여기네 도넛정수. 야, 어마어마하게 높은 곳에 도넛 정수를 만들었네.
좁은 골목, 진짜 높은 고지대에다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계단이고 저기도 계단이고 이렇게 좁은 골목길밖에 없습니다.
동네입니다. 창신동 꼭대기 동네.
창신동 꼭대기의 동네에 있습니다. 이렇게 조경도 예쁘게 해놨고요. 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한 바구니에 3개의 종류의 도넛이 담겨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도넛을 보겠습니다. 이게 북한의 조청을 가지고 만드는 도넛이 있는데요. 그것을 벤치마킹 한 모양이에요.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게 정말로 맛있어 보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조청과 버터와 대추로 이렇게 만들어냈는데요. 도넛 정수의 시그니처 도넛이라고 합니다. 전 그 대파 도넛인 줄 알았는데, 예, 이곳의 시그니처는 이렇게 네, 개성 도넛입니다. 옆에 있는 것은 뭔지 아시겠죠? 네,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도넛인데요. 옥수수와 커스터드 크림이 아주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먹었었는데 크림이 팡팡 터지는 게 완전 듬뿍 재료를 사용했구나 이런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 네, 여기는 땅콩 크림 도넛입니다. 땅콩 버터와 커스터드 크림이 가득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원래 소보로를 좋아하는데, 네, 이 땅콩 버터 크림 이거 또 생각나는데요. 또 먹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한 바구니에 3개의 아주 예쁜 도넛이 담겨 있습니다. 옆으로 또 가볼까요? 가격은 옥수수 도넛 3,500원, 개성 도넛 3,000원, 네, 그리고 대파 크림입니다.
대파 크림치즈네. 대파 크림치즈 도넛.
4,000원. 구수한 대파가 향이 느껴지는, 네, 이 대파 크림 치즈 도넛입니다. <laughs> 일단 별로 잘 이렇게 와닿지 않으시죠? 네, 구운 대파와 크림치즈와 생크림의 환상적인 조화입니다. 일단 인스타그램 각입니다. 사진 끝내주게 나옵니다. 되게 맛있어 보이죠? 자, 다음은 뭘까요? 네, 앵두가 두 개가 올라가 있는데요. 타락 도넛입니다. 우유와 생크림과 앵두를 잘 엮어 만든, 네, 맛있는 타락 도넛입니다. 이것도 맛있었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저게 오늘 마지막 감자 도넛인데요. 사기를 엄청 잘했습니다.
바나나 도넛.
네, 초코바나나 4,000원. 너무 이쁘죠? 너무 귀여운, 이 바나나 모양의 빵인가요? 뭘까요? 여기 바나나 같이 생긴 건 뭐예요?
마시멜로.
마시멜로. 네, 마시멜로우로 만든 바나나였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딸기 도넛입니다. 딸기 도넛, 딸기와 크림을 넣어서 만든 건데요. 제가 이것만 못 먹어봤어요.
매장은 이 위로 올라가야 되죠.
언젠가 먹어보겠습니다. 3,500원짜리.
네, 딸기 도넛. 이거 제철에 만들면 더 많이 팔리겠는데요.
아, 네.
거의 모든 제품이 3,000원에서 4,000원이었습니다. 네, 흑임자도넛. 네, 흑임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흑임자 도넛,
굉장히 맛있습니다. 일단 고소하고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일단 빵 전체가 다 부드러운 것이 특징이었어요. 네, 이렇게 맛있는 도넛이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도넛 중에서 가장 맛있는 도넛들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냥 만든 제품이 아닙니다. 네, 음료 쪽으로 가볼까요? 네, 아몬드 대추 우유, 생딸기 우유, 그리고 황치즈 우유, 요거 괜찮습니다.
아몬드 대추 우유, 생딸기 우유, 황치즈 우유, 커피 우유, 바닐라빈 우유, 자스민 우유.
커피 우유, 그리고 바닐라빈 우유, 자스민 우유, 이렇게 6가지가 매대에 있었는데요. 전 이 황치즈하고 아몬드 대추 우유를 먹었는데요. 이거 두 개 다 굉장히 진하고 맛있습니다. 굉장히 좋았어요. 음료도. 주민들을 위해서 음료 전 메뉴를 20% 할인하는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주민들에게 잘 보여야 되겠죠.
저희 행사 우선 그 쿠폰 있으시면은 얹어드릴게요.
네, 직원분들도 굉장히 친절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먹을게요.
그 개인적으로 뭐 짭짤한 치즈 좋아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황치즈 우유도 추천해드려요. 약간 네.
황치즈는 뭐예요? 아, 치즈 들어간 거.
달달하고 짭짤한 그런 느낌.
저는 이 아몬드 대추 우유도 먹었는데요. 네, 이거 아몬드 가루와 대추 가루가 아주 부드럽게 갈려 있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일단 씹는 식감도 되게 좋았고요. 저렇게 우유도 만드는구나 싶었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맨날 노트북 가지고 다니니까.
네, 이렇게 이제 매장에선 개성도넛, 대파크림치즈, 그리고 타락도넛, 황치즈 우유, 아몬드 대추우유, 네, 이렇게 매장에서 먹기로 하고, 네, 2층으로 저는 올라갑니다.
아니야. 오늘도 일하신 거예요, 오늘? 네, 일산에. 일산에 중요한 자문이 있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혹시 감자 도넛 아, 저희 다 솔드 아웃 됐어요.
저희가 구매한 감자 도넛 하나가 마지막이었었나 봐요. 미안해라.
여기다가 튀기시는 거예요?
네.
아,
네, 나가서 왼쪽으로 가시면서
네, 손님들을 사서 주문하고 또 가지고 직접 2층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네, 1층은 이렇게 주문과 그리고 약간의 테이블이 있어서 1층에서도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옛날 집이죠. 그죠? 옛날 단독주택의 그냥 집 모양입니다.
옛날 집을 이렇게 개조해놨구나.
이렇게 나가서 신발장도 그대로고요.
신발장 그대로 생겼네.
제가 보이죠? <laughs> 네, 저는 그럼 2층으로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조그맣게 안내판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라고. 벌써 한 예쁜 커플들은 도넛 정수에 왔다가 저렇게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뒷모습이 참 정겨워 보이네요. 자, 여기는 그렇게 옛날 건물입니다. 다 주민들이 살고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네, 1층 오다 해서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아이고.
참 정겨워 보이죠? 이런 동네, 이런 건물에 사셨던 분들은 굉장히 정겨워 보일 겁니다.
이야.
지금 사는 것은 불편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자, 문을 열어볼게요. 2층이 보입니다. 만나기로 한 지인은 벌써 와 있었네요.
안녕하세요.
야, 이 안에는 정말 멋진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영상만 찍게 앉으세요.
환하게 뚫려 있는 이 넓은 창에 서울 시내 동대문을 포함해서 종로 일대의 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여기가 지금 서향인데요. 그쵸? 지금 오후 시간인데 저렇게 지금 태양이 보이죠? 구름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저게 날 좋은 날은 석양이 지면 노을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불 들어와 있는 이 전구처럼 노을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항아리가 하얗게 이렇게 칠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운치 있어 보입니다. 요 밖에 이렇게 테이블이 있는데 밖에서 커피 한 잔 마셔도 도넛을 먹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이렇게 낡은 건물들을 보고 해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보면 정말 그냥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이렇게 앉은 좌식이 되어 있습니다.
저 밑에서. 네.
자, 누구든지 이렇게 셀프 서비스로 주문하고 이렇게 가지고 올라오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내 앞에 펼쳐지는 view는 정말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정도의 그런 view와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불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이 엄청 많겠네요.
자, 저희가 구입한 <laughs> 이걸 도넛을 보겠습니다. 네, 대파 크림 치즈. 너무 맛있겠죠? 이건 무조건 사진을 찍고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도넛이 너무너무 예뻐요. 지금 여기 벌써 앉자마자 지금 연인들로 보이는 커플들이 굉장히 많이 왔고요. 또 여성분들끼리도 함께 많이 왔습니다. 일단 view가 정말 그야말로 끝내주기 때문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또 혹은 이제 석양이 지나 여기 가만히 앉아 있으면 없던 사랑도 돋아날 것 같습니다. 낯익은 건물들이 보여요.
저 동대문 두타 보이잖아요.
아이고, 애기 목소리도 들리죠? 네, 젊은 부부분들과 그리고 아이까지 함께 오는 그런 도넛 매장이기도 합니다.
이거 나무네. 야, 나무.
아마 그 아이들 데리고 오는 그런 부모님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거를 사용하기가 편하겠다. 약간 고로케 같이 이렇게.
네, 앞으로 SNS에서 많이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대파 도넛. 죄송합니다. 저희 웃음소리가 <laughs> 너무 컸습니다. 자, 이제 멋진 야경이 펼쳐집니다.
그분은 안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깊은 밤에 멋진 야경을 더 보고 나와야 했으나 다음 일정 때문에 저희 나왔습니다.
비밀. 어머, 이거 싫어하는 사람들 많겠는데? 엄청 시끌시끌할 거라고?
자, 이렇게 또 골목길을 따라서 저희는 이제 귀가를 하려고 합니다.
말 엄청 많았을 것 같은데. 이거 왜냐면 차 대고 공사하는 것도 쉬운 일 아니잖아요. 이거 어떻게
이런 옛스러운 그런 건물들 사이로 이렇게 좁은 길로 나오다 보면 창신동의 또 테르테르, 네, 이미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그리고 view가 아주 좋은 멋진 카페가 또 나옵니다. 이 카페에서도 한번 저도 한번 가보고 싶어져요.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창신동 꼭대기에 있는 도넛 전문점, 도넛 카페, 도넛 디저트 카페라고 해야 될까요? 도넛 정수를 함께 보셨습니다. 오픈한 지 불과 한 2, 3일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정식 오픈은 아닌 것 같고 가오픈 상태에서 손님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웨이팅 걸리지 않고 즐길 수 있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도넛, 9가지의 도넛은 정말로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고요. 누구든지 사진을 찍을 수밖에 없는 그런 푸드 스타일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임팩트가 있는 이 도넛, 맛은 어땠을까요? 맛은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이 품질, 그 기본에 충실한 그 맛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그 도넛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버터라든지 그런 크림들이 굉장히 풍부했습니다. 그래서 먹을 때마다 그 안에 있는 크림이 정말 쭉쭉 밖으로 이렇게 삐져나왔는데 그 풍족하게 풍부하게 재료를 쓴다라는 것, 그 점에서도 이 브랜드가 앞으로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끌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창신동 꼭대기에 카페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이 꼭대기에 지금 마을들이 이렇게 집들이 있는데 이런 집들, 오래된 집들과 이런 현대식 카페들이 만나서 어떤 신과 구가 아주 조화를 이루는 그런 멋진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소비자들은, 특히 서울에 있는 손님들은 어떤 서울 시내의 view가 보이는 어찌 보면 직장인 분들은 아침과 오후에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퇴근 후에 이 산꼭대기에 쉬엄쉬엄 올라와서 석양이 지는 그런 노을을 바라보게 되면 아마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마음은 되게 평화로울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연인들도 그런 노을을 보면서 아마 사랑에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 그 도넛 정수, 요즘 도넛 전문점이 굉장히 핫한데요. 도넛 전문점 그러면 우리가 던킨 도넛이라든지 최근에 미국에서 들어온 랜디스 도넛이라든지 최근에 또 20대들에게 핫한 인기를 끌고 있는 노티드 도넛이라든지 이런 도넛 전문점들이 최근 SNS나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넛이 이번엔 어떤 패러다임을 좀 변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될지 아마 거기에 이 도넛 정수가 한 몫을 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다시 가겠느냐 여쭤보면 저는 이 도넛 정수를 도넛이 너무 맛있습니다. 이 도넛을 맛보기 위해서 다시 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미어 터지기 전에 빨리 한번 가서 도넛 정수의 맛과 느낌 그리고 멋진 view를 함께 감상해 보시기를 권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